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운정신도시 내에서 돈벌기 프로젝트를 감행하고 있는 운정 대우부동산 대표 박재삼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자, 요번에는요, 제가 2022년 임인년을 맞이해서 최초로 선보이는 주택이 바로 무점포주택. 이렇게 운정신도시 전도를 지금 눈앞에 보고 있는데요. 이 운정신도시 내에서도 주택의 형태, 물론 아파트가 대부분 70, 80%를 차지합니다만은 이 아파트 말고도 이 신도시 안에 계획되어 있는 주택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론 그 중에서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겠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1층에 점포가 없는 무점포 주택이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운정신도시 전도를 딱 보면요, 가장 팩트가 되는 것을 갖다가 이제 찍기 마련인데요. 좌표를 딱 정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을 설명을 해 드려야 되는데, 운정신도시의 가장 핵심적으로 팩트가 되는 곳은 한 세 군데 정도를 보고 있거든요. 제일 먼저 운정신도시가 현재의 운정신도시가 되기까지의 1등 공신은 바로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바로 지금 보이는 이곳 GTX운정역, 이 부분이 현재의 운정신도시를 뜨겁게 달군 1등 공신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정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GTX 운정역에서 바로 동쪽으로 쭉 한 4, 5km 정도 가면 경의 운정역, 국철이죠. 이 경의 운정역이 지금 있고요. 이 경의 운정역 주변에는 지금 알다시피 힐스테이트 더 운정이라 그래갖고 주상복합으로 인해갖고 전국을 들썩거렸던 그런 매물도 이곳에 있고요.
그 다음에 팩트가 되는 것은 여기서 한 2km 정도 이 남쪽으로 내려오면은 바로 경의중앙선의 야당역이라고 있어요. 야당역, 운정역, 그 다음에 GTX운정역. 이렇게 3개 부분이 운정 신도시를 대표할 만한 그런 지역으로 이제 발전됐는데, 요거와 이제 맞물려 떨어져 갖고, 그 다음에 또 팩트가 되는 부분이 이제 지금 현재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에요. 요 노선인데, 요 노선을 쭉 따라 올라가 보면 뭐라고 돼 있나요? 예, 3호선 대화에서부터 연장되는 이 3호선이 뜨거운 그런 이슈로 지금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뜨겁게 달구는 곳이 GTX 운정역이 이곳에 생기면은 이쪽에서 이제 서쪽으로 쭉 한번 가볼까요? 이 길 타고 서쪽으로 쭉 가다 보면 바로 여기입니다. 뭐라 그러냐요? 파주 메디칼 클러스터 이 단지가 이곳에 조성이 됩니다. 어마어마한 이 메디칼 클러스터 단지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이것 또한 가장 핫한 그런 것이 됩니다. 그러면 GTX 운정역이 딱 됐으면은 요즘 가장 뜨겁게 지금 이슈가 되는 아파트가 뭔지 알고 계시죠? 예, 바로 그 유명한 요 GTX 운정역에서 동쪽 방향으로 3개 단지 아파트가 가장 위용을 자랑하고 가장 뜨거운데, 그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힐스테이트라 그러죠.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푸르지오라 그럽니다. 지금 센트럴 푸르지오 10단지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어마어마하죠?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뜨거운 아라 그래갖고 아이파크 1단지. 여기는 또 뭐 지금 세대가 3042세대 뭐 엄청납니다. 그래서 운정신도시를 대표하는 3개 브랜드가 실프와 이렇게 3개 브랜드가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을 자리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매물은 바로 이 실프아 중에서도 힐스테이트, 지금 힐스테이트 9단지 바로 앞에 차지한 곳에 있는 무점포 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지금 그것이 C16이라 그러는데요. 요 C16에 차지하고 있는데 바로 요게 지금 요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 이 오늘의 주인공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상으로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요. 지금 한번 영상이나 관련 영상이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주인 세대를 한번 들어가 갖고 주인 세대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구체적으로 브리핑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주인 세대를 통해 갖고 한번 브리핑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주인 세대로 한번 바로 큐! 자, 여기는 힐스테이트 9단지 게이트 2문 앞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의 주인공 매물이요. 요 힐스테이트 바로 앞에 차지한 이 지금 쪽 보이는 이런 단독주택에 지금 오늘 이 단독주택의 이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오늘의 주인공 매물이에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쭉 즐비하게 되어 있는데 오늘의 주인공 매물은 지금 이 단독주택지 안에 위치한, 이쁘죠?
자, 그러면은 힐스테이트 게이트 2문에서 한번 쭉 따라 들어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갖고 바로 여기 옆에 보면은 공원도 있어요. 여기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집들을 아주 아름답게 지어놨어요. 저 위에 보이죠? 집 위에 나무가 참, 예. 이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 건물이에요. 자, 이것이 오늘의 주인공 건물인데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풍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쪽이 바로 공원입니다. 공원. 야, 목조로 이렇게 했습니다. 야, 좀 특이하죠?